오늘은 추우니까 예쁘게 입을 계획. 플리스로 또 다운으로. 나의 첫 번째 플리스 다운. 비숑 플리스 다운 K2.
오늘 촬영할 거.
아, 이게 다운이야? 왜 이렇게 가벼워? 어, 안 입은 것 같다.
자, 슛 들어갈게요.
네! 겨울만 되면 덩치빨 자랑하는 상남자들이여. 무겁지? 잘 봐. 다운의 신기술을. 이제 신하게, 핫하게. K2 씬에어. 야, 진짜 따뜻한데? 형 한번 입어봐.
오, 이거 진짜 가볍다. 지금까지 입었던 거랑 완전 다른데?
K2에서 새로 나온 거래.
어, 뒤태도 예뻐. 아, 예, 갈게요.
찬바람 불면 겹겹이 껴입는 너. 답답했지? 잘 봐. 다운의 신기술을. 이제 신하게, 핫하게. K2 씬에어.
오늘 촬영할 거.
이게 다운이야? 어, 진짜 가볍다.
자, 슛 들어갈게요.
네! 얼어 죽어도 핏은 포기 못하는 멋쟁이들이여. 춥지? 잘 봐. 다운의 신기술을. 이제 신하게, 핫하게. K2 씬에어.
수지는 뭘 입어도 예쁘지. 아니, 비숑이니까 누가 입어도 예쁘지. 겉은 뽀송하게, 속은 따뜻하게. 겉보, 속따. 비숑 플리스 다운 K2. 씬에어 찐 리뷰. 오, 핏도 좋은데 따뜻하네? 무게감 1도 없어. 하나만 걸치면 끝. 총평. 공기를 입은 느낌? 다운에서 씬에어로. K2 씬에어.
씬에어 찐 리뷰. 들어보면 뭐야, 티셔츠야? 왜 이렇게 가벼워? 안 입은 것 같은데? 따뜻하기까지. 총평. 그냥 다운은 못 입겠다.
다운의 혁신으로 진하게 핫하게 K2 씬에어.
무게 잡지 마. 툭 걸치기만 해도 이렇게 vibe 있잖아. 다운 압축 기술로 가볍고 따뜻하게. 이런 게 진짜 겨울 여상이지. 씬에어 바이브 K2.
씬에어 롱입니다. 이렇게 따뜻한데? 왜 가벼워? 뭘 입어도 다 어울리네. 총평. 겨울 끝장템이네.
다운의 혁신으로 진하게 핫하게 K2 씬에어.
수지는 찬바람 불 때마다 더 예뻐지네. 아니, 비숑이 더 예뻐지는 거야. 따뜻 뽀송 비숑의 트위드 포인트로 예쁨 업그레이드 완료. 비숑 트위드 다운 K2. 겨울엔 이거 한 벌이면 됨. 가벼워 보이시네요.
시크해 보이시네요. 완전 따뜻해 보이시네요.
가볍고 따뜻한 신에어 후디 K2.
겨울엔 이거 한 벌이면 돼.
시크해 보이시네요.
가벼워 보이시네요.
완전 따뜻해 보이시네요.
가볍고 따뜻한 씬에어 턴 K2.
수지의 vibe에 눈 뗄 수 없는 당신.
앞만 보고 반하지 마. 바이브의 디테일은 뒤까지니까.
다운 압축 기술로 완성한 진짜 야상 다운의 디테일.
경험해봐. 신에어 바이브 K2.
더 따뜻해지고 더 세련돼진 바이브업을 입는 순간.
뭐야? 왜 가벼워?
신다운 기술로 진짜 야상의 진화를 완성하다.
이 가벼움 믿거나 입어보거나. 씬에어 바이브업 K2.
다운과 실크가 처음 만났더니 세, 젤, 부. 세상에서 제일로 부드러운 다운 탄생. 실크스타 K2. 신에어 테크놀로지. 정면, 측면, 뒷면까지 완벽한 다운이 있을까? 겨울에도 핏하게 다운을 즐기는 게 진짜 신기술. 신에어 바이브 K2. 신에어 테크놀로지. 트렌드도 가벼움도 한 발씩 앞서가. 이 겨울에 에이스니까. 다운의 level up. 신에어 에이스 K2.
씬에어 테크놀로지. 겨울옷이 여름옷만큼 가벼울 수 있을까? 이렇게 가벼운데 놀랍도록 따뜻한 게 진짜 신기술. 신에어 슈퍼라이트 K2. 신에어 테크놀로지. 어떤 추위도 가볍게 이겨내는 다운이 있을까? 이렇게 포스 넘쳐야 진짜 신기술. 다운의 level up. 신에어 포스 K2.
이렇게 따뜻하게 입고도 실루엣만으로 모두의 시선을 훔치지.
어떻게 한 거야?
앱솔루트한 거야. 다운의 level up. 신에어 앱솔루트 K2. 쌀쌀해지고 건조해지는 날엔 피부가 원해요. 부드러움을. 실크와 다운이 만나 더 부드럽고 따뜻하게. 세상 제일로 부드러운 다운 실크스타 K2. 어느 겨울날 사람들 머리 위로 숫자가 보이기 시작했다. 어? 뭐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그 숫자의 진실은?
응? 95? 구스다운의 따뜻함을 결정하는 95. 솜털의 순도를 95%까지 끌어올린 구스다운의 황금 비율. 골든 K95 K2.
어느 겨울날 사람들 머리 위로 숫자가 보이기 시작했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그 숫자의 진실은? 어? 95? 구스다운의 완벽함을 결정하는 95. 솜털의 순도를 95%까지 끌어올린 구스다운의 황금 비율. 골든 K95, K2. 정상만큼 매서운 도시의 추위를 이기기 위해 씬에어 아난타. 진화된 씬다운 기술로 만든 씬에어의 완성작 씬에어 아난타 K2.
되돌린다. 필파워 900의 힘으로. 어떤 추위도 따뜻하게. 어떤 겨울도 우아하게. G900 K2.